진심인 거니 지금 하는 말 이 순간부터 친구로 지내자는 말 다시는 보기 싫다 아픈 말보다도 잔인한 말인데 혹시 다른 사람 만났어?
그럼 본격적으로 쉘위댓츠의 제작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마 쉘위댓츠는 청춘들에게는 산다는 것 자체가 힘이 들고 어렵지만 그것 자체가 희망이다 라는 메시지를 통해서 작은 관심이 필요한 아픈 청춘들을 이야기하고 진솔하고 감각적으로 풀어낸 드라마입니다. 그렇다면 드라마를 빛내주신 배우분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에 앞서 배우분들이 사진을 이쁘게 찍어주시고요. 제작
그리고 오른쪽. 자, 배우 전보람님이었습니다. 자, 왼쪽 한 번만 볼게요. 예. 인사 한 번만 부탁드립니다. 소리. 예. 자, 오치영님이었습니다.
앞쪽으로 좀.
예, 앞쪽으로 좀 움직여서. 예. 자, 예. 자기가 취하고 싶은 포즈 취해도 돼요, 편하게.
영광이었고요. 많이 배웠고요. 너무 좋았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권경아님 한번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배우 권경아입니다. 작은 규모에서 또 좋은 배우들과 좋은 스태프.
자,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포토타임을 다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벌써 이제 6시가 다 됐지만 아쉽지만.